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지난 육삼 대선 때요, 국제선거감시단 단장으로 왔던 모스 탄 전 대사가 워싱턴에서 또 충격적인 발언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돌아오는 구월 십삼일입니다. 현지 시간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요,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될 포럼이 열리게 됩니다. 이름하여 워싱턴 Truth 포럼이 되겠습니다. 워싱턴 디씨 Truth 포럼. 슬로건은요, 성경 귀절에서 따온 The Truth will set you free입니다. 진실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오후 두 시부터요 여섯 시까지, 그러니까 네 시간 동안 웨스트필즈 메리어트 워싱턴 덜레스 호텔에서 Truth 포럼이 열립니다. 이번 포럼은요, 단순한 무슨 학술 강연이 아닙니다. 바로 진실과 자유, 정치 스캔들, 그리고 국제선거 감시의 실체를 폭로하는 장이 될 전망입니다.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트럼프하고 푸틴이 이, 회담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푸틴이 트럼프에게 이공이공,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미국의 대선은 부정선거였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나섰습니다. 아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부정선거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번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Truth 포럼의 최대 관심사는 단연 차기에 올 주한 미국 대사로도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모스탄이 되겠습니다. 모스탄은 전 미국 국무부 국제형사사법 대사 아니겠습니까? 그는 미국에서 국제선거감시단 단장으로 지난 육삼 조기 대선 선거를 감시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육삼 조기 대선 과정에서 발생한 부정선거의 의혹, 그리고 이재명이의 청소년 시절 윤간했죠. 윤간. 음, 윤간. 여러 사람이 강간한 거 아닙니까? 윤간 및 살인범죄 의혹을 국내외 폭로해 정치권과 언론에 크나큰 파장을 일으킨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전 한국 방문 때 그는 국민이 알아야 할 진실이 있다는 메시지로 서울대 강연과 서울 은평제일교회 간증 현장을 발칵 뒤집어 놓기도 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도 그의 충격적인 발언과 폭로가 포럼 참석자들을 사로잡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 트루스데일리 이 조정진 대표기자에 의하면은요, 연사 라인도 화려하다고 합니다. 고든 창 변호사, 고든 창 변호사는 트럼프 대통령 즉 동북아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예. 이 고든 창 변호사는요, 국제법과 미국과 중국의 관계를 날카롭게 분석하고 있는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전한길, 전한길 뉴스 발행인은 한국사 일타 강사 아니겠습니까? 이 전한길은 국민의힘 입당 이후에 정치권의 파란을 일으킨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 정치와 현대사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김은구 트루스포럼 국제대표가 포럼 운영과 국제적 네트워크를 총괄하며 자유와 진실을 향한 포럼의 메시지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종교적인 메시지와 사회적 진행도 주목할 만합니다. 칠월 모스 탄 대사의 방한 일정 일부분을 담당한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원로 목사가 설교를 맡아 진실과 자유, 신앙의 연관성을 강조하며 사회는 모스 탄 대사와 함께 한국을 방문했던 재미교포 김재학 목사, 이 김재학 목사는요, 트루스포럼 유에스에이의 상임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은요, 국제정치라든가 선거 감시라든가 한국사회 현안이 한자리에서 논의되는 의미 있는 장이 될 것입니다. 참석자들은 다양한 연사들의 발언과 현장 토론을 통해 진실이 어떻게 자유를 가져오는지 직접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 국제선거 감시 경험과 정치적 통찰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스 탄 대사가 다시 워싱턴 디씨를 찾는 이번 포럼은 충격과 통찰, 논쟁과 감동이 뒤섞인 특별한 현장이 될 전망입니다. 진실을 향한 열망과 자유를 논하는 모든 이들에게 반드시 주목해야 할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어, 지난 그 인천국제공항 경찰단은요, 칠월 십사일 모스 탄 대사가 입국할 때 환영 집회에 참석한 육십 대 A씨 등 두 명을 폭력행위 처벌법상 공동 퇴거 불능 및 업무 방해 혐의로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입국장에서 사전 허가 없이 열린 집회에 참여해 입국장을 점거하고 퇴거 지시에 따르지 않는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당시 현장에는 보수단체의 모스 탄 전 대사 환영 집회가 열려 수천 명이 몰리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오십 대 중국계 남성이 장전된 총기를 소지한 채 적발되는 사건도 발생한 바 있습니다. 한편 모스 탄 대사는 십이일 자신을 둘러싼 거짓 풍문에 대해 해명도 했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을 통해서 발표한 입장문에서 모스 탄 대사는 저에 대한 모든 황당무계한 중상모략을 믿지 말라. 그들의 거짓말은 진실 앞에 설 수 없다고 온갖 음해와 비방을 중단할 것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제 아내와 저는 결혼 당시 서로 순결을 지킨 상태로 결혼했고 결혼 후에도 서로 충실했다. 한 번도 뇌물을 준, 준 적도 받은 적도 없다고 했고 통일교와 관련이 있다는 음해에 대해서도 저는 문리, 바로 문리라고 하는 것은 문선명 추종자를 문리라고 하는 것이지요. 문리가 아니며 통일교에 속한 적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자 구세주로 믿는 기독교인이라고 밝혔다. 바로 이 모스 탄 대사는 정말 진실한 크리스찬인 것 같습니다. 자, 어, 모스, 이미 제가 방송해드렸는데요. 모스 탄 대사의 그 입장문 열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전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모스 탄 대사는 전, 제 아내와 저는 결혼 당시 서로 순결을 지킨 상태로 결혼했고 결혼 후에도 서로에게 충실했습니다. 둘, 저는 한 번도 뇌물을 준 적도 받은 적도 없습니다. 셋, 저는 문리, 문리가 아니며 통일교에 속한 적이 없습니다. 네 번째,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자 구세주로 믿는 기독교인입니다. 다섯, 저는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아시아계, 아시아계 대사급 전권 대사입니다. Ambassador at Large. 지명되고 인준되기 전에 이미 미국 정부로부터 철저한 조사를 받은 바 있습니다. 여섯째, 제 피에스에이티 점수는 거의 만점이었고 에스에이티 점수는 당, 당시 하버드 평균보다 칠십 점이 높았습니다. 저는 프린스턴이 서부에서 최고의 학교라고 평가하는 멘로 고등학교에서 지피에이 일 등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노스웨스턴 대학교 로스쿨에서 대부분 A 학점을 받았습니다. 여덟 번째, 저는 미국 역사상 두 번째로 한인계 로스쿨 학장으로 재직했습니다. 아홉 번째, 저는 일리노이주의 한 로스쿨에서 최연소 정교수로 승진했으며 다음으로 젊었던 교수보다 일곱 살이나 어렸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저는 아시아 최초의 미국식 제이디 과정을 운영하는 한동국제 법학원의 창립교수로 재직했습니다. 당시 제 연봉은 노스웨스턴 로스쿨 졸업생 전체의 최저 보고 연봉보다 낮았습니다.
저에 대한 모든 황당무계한 중상모략을 믿지 마십시오. 그들의 거짓은 진실 앞에 설 수 없습니다. 그렇죠. 진실과 거짓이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진실이 이기게 돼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돌아오는 이런 칠월 십삼일 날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워싱턴 디씨에서 Truth 포럼이 열리는데요. 아마 모스탄이 또 충격적인 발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뭐 제가 방송해 드렸습니다만 미국 국무부의 사이버 부차관보가 누굽니까? 존 밀스가 차관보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는 사이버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존 밀슨이 아마 씨아이에이나 에프비아이를 동원해서 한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인천에 있는 에이액 한국의 부정선거를 밝힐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성급하게 해서는 안 되고요. 좌우지간 올 안에 하반기에는 반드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의 진실이 규명되기를 바라고 바라는 바입니다. 아마 이번 워싱턴 디씨 Truth 포럼은 진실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입니다. 진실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The Truth will set you free가 되겠습니다. 자, 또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모스탄 대사가 충격적인 발언을 했는데 또 한 번 구월 십삼일 워싱턴 디씨에서 충격 발언이 예, 예고되고 있습니다. 자, 또 그날을 기대하면서 한국의 부정선거가 밝혀지기를 학수고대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